오케이, 그럼 된 건가요? 열량온? 아닌데? 오, 맞아. 맞다. 아, 여기네. 열량이 있어야지. 이게 난이도를 조정해줘야지, 이거. 자, 모든 데미지 증가, 경험치 획득 반경 보너스. 획득 보너스구나, 그냥. 10분짜리라 근데 의미는 크게 없는. 15분짜리구나. 15분짜리면 나쁘지 않죠? 잠깐만. 자동 전환해도 열량 올라가고. 좋아. 이제 좀 게임하는 느낌이네. 피색깔이요? 아, 반동 이거 그거죠? 블러디 효과였나? 멀쩡해졌어요 지금? 아까는 약간 그냥 모바일 게임은 안 하는데 약간 모바일 게임 보면서 이해 못하는 그게 있거든요? 열량 사용 빈도 이제 나오네. 어차피 게임 안 하는데 왜 켜놓음? 맨날 물어보거든요 제가. 그 모바일 게임 많이 하는 형 있는데 어차피 안 하는데 왜 켜놓음? 왜 그거 하는 거임? 사격시 탄 한 발 더. 오, 레어네. Good. 자동 사냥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이해할 수 없어. 그리고 이렇게 자동 사냥에서 강해져도 나중에 내가 직접 사냥을 안 하더라고. 강해지려고 자동 사냥을 하는 건 맞는데 왜 이렇게 늦게 돌아가는데? 아닌가? 조준이 내가 조준이 안 되는데? 지 맘대로 조준하네요? 나는 그냥 꾹 누르는 건 정도? 무기 특성인가? 탄환 관통 매우 좋고 딱 필요해. 지금 뭔가 애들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일단 열량 관리만 하면 되나 보다 지금은. 야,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무튼 나중에 강해져도 자동 사냥만 돌리더라고. 레이드도 심지어 자동 사냥만 하더라고. 그걸 보는 느낌이었어요. 자동을 다 해주니까. Kill cool time, 시야 범위, 벌컨포. 지금 이것저것 데미지 좀 필요해 보이죠? 지금 무기 강화 없이 난이도를 올린 거라 조금 힘들어 보인다 지금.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 아우라. 요거 괜찮아.
어우. 근데 지금 쉽지 않은데? 공중지원. 뭔데? 아이스링. 잠깐만, 대쉬가 있었지? 비행속도 및 비행 반경이 각각 향상. 근데 뭔가 지금 아까부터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온다. 내가 필요한 건 지금 데미지인데. 데미지가 필요한데 뭐야? 관통수 말고. 벌컴프 사거리? 아우라 두 개 증가? 관통? 아니, 관통은 필요 없는데 지금. 관통 근데 돌편 때문에 나쁘지 않을 수도. 그리고 지금 자동 조준되는 게 문제가 터지는 애들 있잖아 이거. 터지는 애들 내가 점사가 안 돼. 무기 열기 냉각. 좋아, 이게 데미지지? 이런 게 좀 필요해. 확실히 빨리 줄어드네 열기가. 냉각이 엄청 빨리 떨어져. 무기가 가열되면 충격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요거 안 쓸게요. 에픽이긴 한데 그리고 데미지도 되게 좋고 나쁘지 않는데 저는 열기 이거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재밌네요. 이거 그냥 게이지 관리하면서 싸우는 게 훨씬 더 재밌어. 저거 자동 조준 빼버려야겠다. 자동 조준도 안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다 내가 하고 싶어. 아, 또 나오네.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아우라 두 개 증가 나쁘지 않고 지속시간. 지속시간 좋아. 아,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니, 먹어버리자. 과열 안 시키면 되는 거니까 내가. 약간 보스용으로 쓰면 되는 거니까 저건. 그리고 과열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게 과열시킨다고 해서 손해보는 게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열 관리할 이유가 있나? 회복 하나 가고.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거 과열을 시키나 과열을 안 시키나 줄어드는 속도가 똑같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열 관리를 왜 하지? 뭐지? 어? 열 관리를 왜 하죠 그러면? 반경 하나 먹을까? 반경 하나 먹어놓고.
줄어드는 속도가, 잠깐만, 이게 그거고? 보조 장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네? 좀 더 빨리 그게 되는 건가? 그렇지도 않은데요? 차이가 그렇게 난다고 해도, 아니, 차이 없는데 그냥? 어? 왜 차이가 없는 거지? 그럼 내가 이걸 누르고 있는 거나 이 자동 공격이나 그럼 뭔 차이임 이거? <laughs> 뭔 차이인데? 내가 원할 때 이걸 터트릴 수 있다? 그 정도? 일단 자동 조준을 끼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탄환 한 발 더. 너무 좋아요. 자동 조준을 좀 빼고 와야겠네. 보조 장비 수, 근데 이거 두 개밖에 없나 보다. 둘 다 좀 크게 필요 없어. 결국에 자동 조준을 빼고 와야 되잖아, 이건. 어차피 지금 자동 조준이라 가지고. 과열도 그냥 이렇게 돼버리면 상관이 없고. 결국 다시 자동 사냥으로 돌아왔네? 보조 장비 데미지? 나쁘지 않아. 뭐 요거는 이제 빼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어. 근데 과열되면 당연히 효율이 좀 줄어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게 좀 왜지? 근데 뭔가 많이 나온다? 타수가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무기 데미지 드디어 나왔네? 사격 속도 데미지죠? 지금 타수가 부족한 게 데미지가 두 방씩 바뀌어서도 있으니까 한 방에 죽일게 만들어 놓고. 아이. 보조 장비 데미지 하나 있어야 애들 한 방에 죽이려나? 아우라 두 개 증가. 아우라가 지금 데미지 몇이지? 일단 수량으로 하죠. 얘는 필요 없고, 얘는 단일이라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반경도 어차피 결국에는 어휴, 저거 먹으면 되긴 할 텐데 안 먹고 다 나중에 자석 먹으면 되니까 반경도 굳이? 왜 안 싸? 왜 안 싸? 왜 안 싸? 뭐야?
저기 꺼져 있었어, 잠깐. 자동 공격의 폐. 크리티컬 효율 좋고, 발캄포? 지금 데미지, 최대 데미지가 부족하지 않죠? 타수가 부족하죠? 아! 어? 하지만 피닉스. 끝난 줄 알았네. 대시 쓰는 거 좀 위험하긴 하다. 대시를 완전히 넘어가야 안 맞는 거고. 딱 뭐가 없어야 되네, 근처에. 누적 슈퍼에너지 코어 2회 사용? 누적 슈퍼에너지가 뭐지? 열량의 사용 빈도. 그거하고 열량이 빨리 까인다는 얘기죠? 열량 소모가 증가하나 무기 데미지. 요것도 지금 터지는 거 있으면 나쁘지 않고. 슈퍼에너지 코어가 어디야? 어딘가에 슈퍼에너지 코어가 있나 본데? 아, 보스 잡으니까 올라왔어요. 아, 슈퍼에너지 코어가 그 엘리트의 그거구나. 보스 잡을 때. 사거리, 발컴포 사거리 필요 없고 어차피 다 맞으니까. 보조장비 데미지로 가겠다. 보조장비 전체 데미지를 올리는 게 있네. 이런 것도 있으면 나쁘지 않지. 리젠 역시 하나 정도 있으면, 오, 왜 이렇게 많아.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 것 같고. 좀 과하게 많은데, 이거? 과하게 많아요? 보조장비 전체 데미지, 아우라 데미지. 한 방에 죽이는 것 같긴 하고. 아머 2포인트는 뭐지? 아머? 파워 아머 8. 위기다. 위기야. 크리티컬. 얘 보스인가? 이게 그건가? 아니네. 주문이 데미지. 나쁘지 않고. 저리가. 아, 좋아. 이 정도 이렇게 좀 나에게 위협을 줘야지. 이제 좀 게임 나와졌다. 아우라 데미지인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저거 열량 터지는 거. 벌컴퍼도 나쁘지 않고. 지금 타수 굉장히 부족해 보이죠? 몇 분 남았어? 5분 남았어? 소이탄 나쁘지 않아. 소이탄 깔고 소이탄으로 들어가자. 여기 안에 있으면 조금. 근데 여기 지속시간 왜 이렇게 짧냐 이거? 그리고 경험치를 좀 주워 먹어야 되는데 경험치 먹으러 뚫기가 좀 힘드네. 소이탄 범위 굉장히 좋고. 소이탄 데미지도 먹어야겠는데 이러면? 수리공구는 뭐야? 뭘 수리해준 거지?
열기 냉각 속도 훌륭하고요. 또 돌탄 하나 더 나오면 좋겠는데, 아니면 그냥 발사차 하나 증가하는 거나 소이탄 하나 증가, 지속시간 100%? 요것도 좋고. 소이탄 관련해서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런 벌레들 상대할 때 불이 짱이지. 외계 벌레들. 근접 방어 이거 나쁘지 않았었어. 방어 하나 해주는 것도 좋긴 한데 어차피 애들 밀려오는 거 못 막으면 두드려 맞는 거고, 지금 리젠이 있으니까. 5분 나왔네. 생각보다 좀 많이 열기 좋아. 많이 많이 몰려오긴 한다. 냉각 속도 지금 굉장히 빨라졌네요. 무기 사격 속도, 공속이란 얘기지 이건? 나쁘지 않고. 크리티컬 지금 20%. 보조장비 데미지? 아우라? 아우라 데미지 증가하는 거랑 아우라 지속시간 증가하는 거 요거 좀 괜찮아 보이네. 아우라 이거 되게 쓸모있다. 아니 애초에 보조장비들이 막 그렇게 하자가 있는 게 없어 보이네. 다 되게 쓸만해. 보통 절대 먹으면, 소탄 데미지? 보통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뭐 하나 좀 빠지는 게 없네요. 소이탄 좋고, 저 부메랑 나쁘지 않고, 업그레이드 옵션도 괜찮고, 기관총 나쁘지 않고, 벌컨포 좋고, 다 좋아. 드론은 근데 안 찍어서 모르고 좋은지 안 좋은지. 이상 열 에너지가 작동 중이라는데? 엘리트인가? 오! 원골 공격이 좀 많이 오긴 하네. 하지만 요 정도로는 내 몸을, 오! 바로 맞았죠? 주무기. 주무기 데미지가 지금 필요한가? 근데 이거 말고는 지금 찍을 게 없네. 일정 레벨을 먹으면 같은 게 안 나오는 걸지도 모르겠다. 지금 돌탄 같은 거 나오면 좋은데 데미지는 필요 없고 어차피 한 방인데 하나 수가 지금 모자라. 아니면 터트리는 거 데미지 그런 거? 소리탄? 소이탄 지금 훌륭하죠. 지속시간도 찍어놨고 범위도 찍어놨고 데미지도 올려놨고.
그리고 되게 원거리 공격이 되게 적절하다, 게임이. 어휴. 되게 적절한 원거리 공격이 와. 예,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느리지도 않아. 되게 속도가 준수한데 속도 설정이 왜 이렇게 잘 돼있냐? 그러면서 조금 까다로워. 그러면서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 사격 속도 50%? 방어용 기관총이구나. 보조장비 전체 데미지. 얘는 그거고 기관총 하나밖에 안 찍었었죠? 어떻게 이렇게 황벨로 만들어놨을까? AI 도움을 받는 건가? 모든 데미지가 나쁘지 않고 시야 범위는 딱히 필요는 없어 보여요. 자동 조준 빼고 하면 나쁘지 않을 듯? 이봐. 뭔가 까다로우면서 뭔가 피할 만해. 근데 되게 까다로워. 그리고 보스도 왜 이렇게 나쁘지 않지, 보스가? 근데 굉장히 위험한데 지금? 나 잠깐만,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나 경험치를 못 먹고 가고 있어서 이거 잠깐만, 이거 맞냐 이거? 폭탄 뭐야 이거? 관통. 아, 너 아니잖아. 일단 관통이라도 가. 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안 보여. 오, 안돼. 죽어요. 보스 어디 갔냐? 야, 개 힘든데? 죽겠는데? 결국 타수가 안 나올 텐데요, 이러면? 난 겨우 가까스로 버티는 중? 아직 괜찮아. 오른쪽 광클하면 돼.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로 가자. 위로 도망가. 얘가 순간이동하나 보다, 조금씩. 소이탄 위에서 비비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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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무기 사격 속도. Good. 아, 근데 이게 길을 뚫을 수 있는 상태여야 쟤를 때릴 텐데. 소이탄 데미지. 소이탄 많이죠, 이건? 그리고 얘는 지금 괜찮나, 터지는 거?
나쁘지 않아. 지금 빨리 감소해서 열량 감소하는 게 좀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이제 열량 감소하는 거 한두 개 정도만 더 있으면 좀 뚫고 갈 수 있어 보여요. 조금만 더 버티면 이거 오는데? 쟤를 안 죽인 상태에서의 뭐 스킬 효과? 스킬 효과 향상 나쁘지 않아. 좀 더 오래 얼리는 거? 범위도 좀 커지는 거 같죠? 얼리는 게 커지는 건가 범위 커지는 건가? 보스를 안 죽인 상태에서 시간 되면 어떻게 되지? 또 궁금하네. 이제 좀 할만해. 이제 약간 파밍하는 느낌이야. 못 건드려나. 이상 열에너지가 접근 중이다? 잠깐만. 아, 자동으로 죽네요. 요거는 에픽. 보조장비 데미지 100% 증가하는 거 있고, 크리티컬률 50%. 와, 이거 진짜 좋다. 크리티컬률 50에 크리티컬 데미지 100% 증가가 있네. 무기 업그레이드 안 하면 조금 빡센 듯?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 오긴 해야겠는데? 많이 뚫렸구나 뭐. 누적 1회 정글지대 해질 무렵 미션 완료. 아까 정글지대 해질 무렵 아니었구나. 맞네? 맞지 않나? 뭐 정글지대 해질 무렵 하지 않았어요, 저? 여러 개가 같이 안 되는 건가? 잠깐만, 5단계는 이걸로 찍어주고, 이러면 파워를 강화할 수 있으니까 선봉대 강화. 이건 어떻게 뚫어? 활성화. 소형 로봇 전문가? 얘는 이속이 좀 느리고 습득 범위가 낮고 스킬이 지속되는 동안 보조장비의 사격 속도와 데미지 향상. 탐욕의 결정체는 뭐지? 저건가? 보조장비. 드론이랑 같이 하는 애네는? 얘 10레벨 옵션이 되게 좋다. 얼리는 것도 되게 좋고. 일단 근데 무기를 먼저 하죠? 무기 강화가 어디더라? 여긴가? 그리고 이 아래는? 노멀 1단계로 레벨업 시 보조장비. 노멀 1단계가 뭔데?
아, novice 다음이 노멀인가? 아, novice 다음이 노멀이네. Novice가 그거구나. 뉴비 같은 거구나. Scattergun 요거 한번 써보죠. 샷건 들어보고. 무기 강화를 적당히는 해야겠지? 근데 잠깐만. 다이아몬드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 2강밖에 못해. 다이아몬드 많이 주고. 근데 결국에 다이아몬드가 부족해져서 현질을 해야 되는 구조인가? <laughs> 잠깐만. 다이아몬드 부족해 보이는데? 지금 있는 걸로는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요. 몇 강까지 있는 거지? 되게 많이 들어가. 근데 이게 이 친구로 가보죠. 이 친구도 강화를 좀 해줄까?